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울산 선우시장 인근 이면도로에 자리한 골목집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미주구리 무침이에요. 인상 좋은 중년의 부부께서 반가이 맞아주셨습니다. 가정집을 개조해 영업하고 있는 기색이 역력했어요. 사장님 내외의 정성스런 손길이 오밀조밀한 공간 곳곳을 빠짐없이 아우릅니다. 1986년 서울 아시안게임 당시 부잣집 거실에 한자리 꿰차고 있었을 법한 삼성 소노라마 VIP 3000 디럭스 컴포넌트가 나지막하게 읊조리던 올드팝도 정겨웠어요. 실내의 장점과 야장의 매력을 겸비하고 있었던 테이블 하나 골라잡고서 메뉴판을 정독했습니다. 위장의 여유 공간이 넉넉지 않은 상태였기에 미주구리 무침 작은 것 부탁드렸어요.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받아두고 잠시 기다리다 보니 큼지막한 냄비를 그득 채운 홍합탕이 등장합니다. 설마 설마 했는데 서비스가 맞더군요. 양식장 수하연에서 떨어져 나온 지 오래지 않을 것으로 추정되던 싱싱한 지중해 담치가 국물에 부여한 해장 능력이 어마어마했습니다. 단출하지만 똑 부러지던 밑반찬들도 마음에 쏙 들었어요. 직접 담근 배추김치 나무랄 데 없었고 오징어 숙회 초무침도 소주 안주로서의 기능이 탁월했습니다. 달금 짭조름한 양념에 꾸덕꾸덕하게 졸여낸 가자미 조림은 포장 욕구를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했어요. 결국 나서며 치를 가격에 1만원이 더해질 수밖에 없었고 적지 않은 양의 가자미 조림이 담긴 포장 용기를 지참하고 퇴청해야만 했습니다. 밑반찬 안주 삼아 비운 술잔이 석잔에 달했을 무렵 주문 과정에서 의사소통에 오류가 있었던 것이 아닐까 하는 걱정을 야기시킬 만큼 넉넉하게 담아낸 미주구리 무침이 등장했어요. 다행히 홍합탕과 가자미조림, 오징어 초무침 포함 12,000원이 맞았습니다. 초장에 조물조물 버무려낸 소면이 곁들여졌는데 웬만한 국수 전문점의 비빔국수와의 정면 승부도 마다할 이유가 없을 듯 했어요. 산미와 감미가 완벽에 가까운 조화를 이루던 초장과 나무랄 데 없이 삶아낸 쫄깃탱글한 면발에서 범상치 않은 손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메인 식재인 물가자미는 소쿠리에 널어서 적당히 말려 쓰시는 모양이더군요.
작은 사이즈의 미주구리는 졸여서 찬으로 내고 빵이 좀 되는 녀석들은 회무침과 횟밥용으로 사용하시는 듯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생선을 구이나 무침으로 즐김에 있어 방건 생선을 사용하는 것보다 생물 그대로 조리하는 것을 월등히 선호하는 관계로 아쉬운 부분이 없진 않았지만 양념 맛이 원체 좋아 만족스럽게 접시의 바닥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옆집 담벼락에서 음식남을 바라보던 경공에게 작별 인사를 전하고 입가에 묻은 양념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